와고 커넥터를 살펴보면 한쪽에는 음, 유엘이라고 써있고 한쪽에는 피에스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유엘 규격에는 사백오십 볼트 삼십이 암페어가 되어 있는데, 이것은 미국에서 허용되는 그, 그 전격 용량에 대한 표시고, 그래서 유엘로 표기되고, 반대쪽은 이십 에이 삼백 볼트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피에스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이것은 일본 규격을 따라서 어, 삼백 볼트와 삼백 볼트에서 이십 암페어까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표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나라에 맞게 에, 허용 전류와 볼트가 표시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림에서 나오듯이 이 전선의 탈피는 와고 커넥터 뿐만이 아니라 모든 어, 어, 단자에 이렇게 끼울 때는 어느 것을 기준으로 하냐면, 와고 커넥터는 일 센티미터 기준으로 피복을 벗기라고 나와 있는데, 와고 커넥터 뿐만 아니라 뭐 일반 뭐 차단기라든지 아니면 뭐 전등의 다른 그 커넥터들이 있잖아요. 그랬을 경우 어디까지 벗겨서 집어넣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일반 상식적으로 알고 있으면 좋은 점이 좋, 좋습니다. 그럼 저기 사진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어, 피복이 그 이렇게 단자, 단자 사이에 들어가긴 다 들어가야 돼요. 근데 들어가는데, 예를 들어서 단자가 저기 자, 중간에 보면 녹색 그 쇠가 보입니다. 쇠가. 그 쇠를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입구가 아니라 쇠가, 그러니까 뭐 차단기든 뭐든 다 쇠를 기준으로 합니다. 쇠, 쇠. 그러니까 전기를 전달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쇠잖아요. 쇠 부분이니까 그 쇠 부분 기준으로 에, 그 쇠에 피복이 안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 쇠 부분, 쇠 부분이에서 약간 그 적게, 조금 적게 들어가는 정도. 그러니까 그 쇠 부분. 그러니까 입구 부분하고는 개념이 없는 거죠. 입구 부분은 당연히 뭐 입구 부분이 깊은 것도 있고 바깥에 쇠가 있는 것도 있으니까 입구 부분부터 쇠가 있으면은 당연히 어, 입구 부분부터 예, 쇠를 어, 피복이 음, 조금 벗겨져 들어가고, 그리고 입구 들어가서 쇠가 있으면은 그, 어, 피복을 거기까지 입구 부분에서 탈피, 탈피하면은 안 되겠고요. 그 피복이 있는 채로 들, 들어 들이밀어서 그 쇠가 있는 부분, 그 쇠가 있는 부분까지 전선이 들어간 다음에 그 쇠가 있는 맞닿는 부분에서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어, 간격을 두고 예, 그 피복을 벗겨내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상식은 뭐 어떤 커넥터든 어떤 차단기든 어떤 단자든 상관없이 전기를 흐르게 하는 쇠 부분, 쇠 부분이 입구부터 시작됐는지 아니면 입구 안쪽으로 시작됐는지 그것을 이렇게 찾아보고, 어, 입구 부분이 아니고 그 안쪽 부분부터 시작된다면 피복을 그 입구 부분부터 벗길 게 아니라 더 집어넣은 다음 피복을 벗기지 않는 상태, 탈피 안 한 상태에서 들어가게 하고 그 새 부분부터 어, 피복이 탈피될 수 있는 길이 그만큼만 피복을 벗겨내서 넣어주면 됩니다. 예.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그 전기의 기본이기 때문에 어, 뭐 어떻게 지금 어느 기준을 따라서 이제 그 전선을 탈피해서 집어넣어야 될까 이렇게 하는데 공통입니다. 공통. 어떤 것도 상관없이 전기가 통할 수 있는 세 부분 기준. 입구 부분이 아닙니다. 입구 부분이 아니고 어떤 단자든지 입구 부분을 기준으로 전선을 탈피해서 끼워 놓으라는 것은 잘못된 거고, 쇠. 그러니까 입구 부분부터 쇠가 달려있다. 쇠가 그 접촉 부분이 있다. 그러면 그 기준으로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어, 차이 나게 해서 피복을 벗겨서 거기를 길이만큼 벗긴 다음에 집어넣으면 되겠고요. 입구 부분에서 한 뭐 오 밀리미터 이상 들어간 상태에서 이제 새 부분이 시작되면 다면 어, 피복을 오 밀리미터 정도는 이제 벗기지 말아야겠죠. 그러니까 피복을 상태에서 그대로 오 밀리미터 정도 들어가서 이제 그 부분부터 이제 탈피, 탈피돼서 들어가게 그 정도 길이로 예, 탈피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와고 커넥터에서 아까 그 규격이 왜 다른지, 양쪽 규격이 다른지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미국 어, 제품, 우리가 뭐 케이씨, 케이씨 제품은 우리 한국이잖아요. 그것처럼 미국 제품은 유엘로 표시되고 피에스이는 일본 제품의 그 전기 안정용품 어, 그 합격 기, 그 표시죠. 네. 그런 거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나라마다 다르게 뭐 안전 테스트라든지 뭐 허용 전류라든지 뭐 볼트 뭐 이런 걸 여러 가지 이제 나라마다 정해놨잖아요. 그 기준에 맞게 테스트 하는 방식이라든지 뭐 그런 거 다 다르게 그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 규격 차이 때문에 이제 그렇게 표시해 놓은 거기 하고 커넥터에도 표시가 돼 있습니다. 뭐 나머지 부분들은 뭐 단선, 단선은 어느 정도부터 쓸 수 있고 뭐 연선은 어느 정도 어, 전선까지 이 와거 커넥터에 끼워 넣을 수 있는지에 대한 표시이기 때문에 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에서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은, 아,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 아니고 어, 일반 상식적으로 어떤, 어떤 단자를 그 탈, 어떤 단자든지 상관없이 어느 정도 피복을 벗겨야 되겠는가 이렇게 했을 때, 아, 자기 그 자를 뭐 이렇게 항상 가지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자신의 새끼손가락 있잖아요. 새끼손가락에 한 마디를 한번 봅니다. 한 마디를 이렇게 이렇게 보면 보통 사람의 새끼손가락 한 마디가 뭐 짧은 사람도 있고 뭐 새끼 뭐 손이 손가락이 긴 사람도 있지만 보통 이 새끼손가락 한 마디의 그 길이가 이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어, 뭐 일 센티미터 정도를 벗기라 그랬으면 새끼손가락 기준으로 한 마디에 반 정도, 예, 반 정도가 뭐 한 일 센티미터가 조금 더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 기준에 맞춰서 뭐 자를 이렇게 뭐 대보고 할 필요 없이 새끼손가락은 항상 각 뭐 보, 음, 작업할 때 그 볼 수가 있으니까 새끼손가락에 반 정도 있죠. 반 정도. 와거 커넥트 같은 경우 전선 탈피할 때 새끼손가락 기준 한 마디 기준으로서 반 정도만 탈피해서 집어넣으면 된다 이겁니다. 전등 작업할 때도 마찬가지고 전등 작업할 때도 보면 이 집게 단자 같은 경우 보면 입구부터 이렇게 집게 단자가 쇠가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쇠는 입구에서 좀 들어간 상태에서 그 쇠 부분이 달려 있죠. 그러면은 전선을 어느 정도까지 벗겨야 되냐면 입구 부분에서는 전선이 그냥 피복이 입혀진 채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그 쇠 부분, 쇠 부분이 있는 쪽부터 이제 전선이 탈피돼서 들어가게, 그 길이만큼 들어가게 하고, 차단기 같은 경우는 에, 이렇게 보면은 입구 부분부터 쇠가 달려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입구 부분 기준으로 전선을 탈피해서 집어넣어야 되겠죠. 예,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느 정도 어떤 단자를 이렇게 그 탈, 저, 해서 전선을 피복을 벗겨야 되는지 확실하게 그 개념이 생기겠습니다. 그러니까 전기에 통하게 하기 위해서는 음, 플라스틱 부분으로 전기를 통하게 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쇠, 쇠 부분 기준으로 해서 입구가 쇠가 쇠부터 시작하는지 아니면 안쪽에 쇠가 달려서 입구 부분은 그냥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지, 그럼 플라스틱 돼 있는 입구 부분부터 탈피해서 전선을 집어넣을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요. 그냥 쇠 기준, 안에 장착된 쇠 기준으로 해서 그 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것만 잘 지켜도 전기의 접촉 불량이라든지 어떤 것을 이 결합했을 때 접촉 불량으로 인한 발열이나 화재 같은 것을 기본적으로 어, 막아주는 그런 어떤 것이 되겠습니다. 전선은 항상 중요한 것이 체결, 즉 흔들리거나 접촉 불량이 생기면은 그에 따른 열이 더 발생하고 어, 그 열에 의해서 피복이, 피복이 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단단하게 그 접속이 잘 될 수 있게, 그리고 전, 전류가 잘 전달될 수 있는 상태, 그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아까처럼 기본적인 상식이 어느 정도를 전선을 탈피해야 되는 것은 당황하지 말고 어느 것이든지 기준이 입구 기준이 아니다. 들어가는 입구 기준이 아니라 그, 그 체결되는 단자가 어디, 쇠가 어느 부분부터 시작되는가, 그 부분, 그 부분에서 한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를 전, 전선의 그 외피를 좀 더 탈피해주고 그 쇠 안에 그, 그 부분이 딱 결합되게 만들면 되겠습니다. 예. 너무 간단한 거를 너무 길고 장황되게 얘기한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러한 기본적, 아주 기본적인 것만 어, 잘 그 생활화해도 어, 전기 안전에는 어, 더 긍정적인 예, 역할이 되기에 일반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